총파업 투쟁으로 적폐를 청산하자.
총파업 투쟁으로 적폐를 청산하자. 적폐를 청산하자. 투쟁으로 노동기본권 쟁취하자. 노동기본권 쟁취하자. 투쟁.
그 지역에 이른바 지역구 국회의원, 자한당 국회의원, 장한당, 자한당 시도의원들이 모두가 자신들의 친인척들을 다 집어넣었습니다. 이런 취업비리의 원조들이 지금 있지도 않은 가짜뉴스로서 사실상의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과정들에 대해서 이제는 중단하라고 요구하는 음모론을 펴고 있다. 저는 이것이 민주노총의 분명한 입장입니다. 정부의 공약을 제대로 실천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는 노동자들이 바로 노조할 노동기본권에 소외된 것들을 법과 제도를 고쳐서 반드시 고쳐서 바로 노조할 권리를 확장하고 노동조합의 활동을 막고 있는, 가로막고 있는 제반 제도들을 고쳐내고, 그리고 국민들, 우리 한국 사회 국민들의 미래를 또한 노동자들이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결의와 각오로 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국민연금 노동조합이 파업투쟁을 통해서라도 민주노총과 함께 십일월 총파업으로 국민연금 제도의 개혁을 반드시 이뤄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민주노총의 총파업 투쟁입니다. 이제 시작됐습니다.
총파업 투쟁으로 적폐를 청산하자. 적폐를 청산하자. 투쟁!
총파업 투쟁으로 사회대개혁 열어가자.
총파업 투쟁으로 사회대개혁 열어가자. 사회대개혁 열어가자. 투쟁!